배터리도 남아 도는데 꺼져버리네. 누구 계세요? 계십니까? 누구 계십니까? 배터리가 남았는데도 꺼져버리네 그냥. 누가 삼각김밥을 여기서 먹고 쓰레기를 그대로 버리고 왔어. 소화시키려고 나왔다 이 새끼야. 너무 소화가 안 돼서. 계세요? 오! 오! 너 방금 쳤어 누가 안에서. 내가 뜯으니까 안에서 쳤어. 레알 진짜. 아, 귀뚜라미에게서 죽은 가족을 보호하는 갯강구. 야, 대단한데? 귀뚜라미한테서 죽은 가족을 보호하고 있어. 아니야, 봐봐.
지금 죽어서 가족이 죽었잖아. 방 귀뚜라미들이 먹고 있었단 말이야. 얘네들이. 지금 보호 얘가 끌고 가잖아. 야, 아마 아들인 것 같아. 모성애 지리네. 먹는 게 아니고 지금 끌고 가는 거잖아. 모성애 지린다. 아무리 봐도 먹는 건 아닌 것 같아. 봐봐. 자기 동족을 먹겠냐 설마. 이 귀뚜라미가 지금 호시탐탐 노리고 있잖아. 귀뚜라미한테서 귀뚜라미들이 지금 노리고 있어. 봐봐. 귀뚜라미한테 지금 보호하고 있잖아. 야, 갯강구 모성애 지리네. 넌 누구야? 누구의 혼령이 들어가 있어? 당장 나와. 당장 나와! 귀뚜라미들이 갯강구 시체 다굴하고 있네. 곱등이 요새 보기 힘든데. 등이등이 곱등이. 와, 이 곱등이 존나 크다. 곱등이 요새 보기 힘들어.